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스트래티지 전도사 금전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일단 우리가 제가 많이 보는 유튜버입니다. 플래시라는 유튜버인데 유튜버가 분석한 자료부터 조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우리 비트코인 one day 차트예요. 이렇게 상승 구간을 조금 이렇게 타고 올라가고 있죠. 그죠? 이제 거의 뭐 조정 막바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6월이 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7월 초중순에는 위로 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 M2 글로벌 차트 84일 이제 delay된 차트예요. 이것도 역시 이 M2 글로벌 차트도 똑같이 비슷하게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죠. 당연히 상승을 해야 된다. 이제는 모두가 상방을 보고 있는 view가 맞고요. 그러고 기다려 봐야 된다. 내려가도 더 크게 올라갈 거고 올라가면 상승 시작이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하단 저항선에 부딪혀 있어요. 지금 이제 공매도 전환사채 430불 물량 때문에 여기서 이제 압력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내는 순간 폭발적인 상승이 올라올 것이다. 그리고 670불 정도의 우리가 전환사채 구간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일단은 요 플래시라는 유튜버가 생각하고 있는 비트코인 15만 불 라인은 1100불 정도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트를 보고 오늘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갖고 온 건데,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많이 보는 MSTR Ballistic Acceleration 모델을 시각화한 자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위아래로 붉은색 바깥으로 나갈 때도 있고 overvalue 될 때도 있고 undervalue 될 때도 있다 그랬죠. 지금은 undervalued 되어져 있다. 그래서 overvalue가 된다고 하면은 위로 쏜다고 하면 1000불까지 다이렉트로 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정말 싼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상승의 폭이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뭐 설레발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상승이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혼자서는 절대 다 못 먹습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불안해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먹어요. 왜냐면 올라도 그냥 뭐 내려가도 그만 올라가도 그만 <laughs> 이런 분들이 더 매매를 잘한다니까요. 내가 매일매일 차트 들여다보고 불안해하시는 분들만큼 올라가면 금방 팔까요 말까요 팔까요 말까요 팔까요 말까요 살까요 말까요 살까요 말까요 계속 안절부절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매매하는 데는 조금 쥐약이다 <laughs> 라고 조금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승할 때도 돌부처처럼 이제 물론 어떤 많은 시그널을 분석을 하겠지만 지금도 비슷합니다. 상승하기 전에 굳이 불안해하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올라갈 겁니다. 레버리지 하신 분들도 좀 저는 한 13만 불에서 15만 불 정도 닿으면 복리 감안해서 충분히 다 빠져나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라고 주말에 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조금 봐야 될 건 뭐냐? 우리 비트코인이 유가에 어떻게 좌지우지 되는지를 봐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 유가에 가장 민감한 이슈가 뭐겠어요? 전쟁입니다. 전쟁. 과거의 주요 전쟁 직후에 이 전쟁이 끝나고 난 후에 비트코인은 저점을 찍고 큰 폭으로 상승을 해요. 보통 전쟁이 일어나면요, 이 유가가 폭등을 합니다. 폭등을 하고 그러고 전쟁이 끝나면 폭락을 해요. 그래서 2023년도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때 300%가 이 전쟁이 끝나고 나서 300%가 올라요. 비트코인이. 그리고 2020년 유라시아 분쟁 때도 끝났다 싶으면 500%가 오르고요. 필리핀 마우이 전투에서도 550%, 서아프리카 충돌에서도 250%. 자, 러시아 유크레인 전쟁 거의 끝나지 않았죠. 근데 발발 직후에 70%가 하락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자, 물론 이제 우리가 뭐 조정 구간, 병합 구간에 있어서 그렇다 뭐 한다 그러는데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유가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아요. 그 이유를 이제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그래프만 보더라도 끝나고 난 직전에 2015년에도 상승을 했어요. 2017년에도 말라위 전투에서 이제 필리핀 2017년 끝나자마자 상승했어요. 그러고 그 다음에 2020년 그리고 유크레인 전쟁 때 70% 폭락하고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끝나자마자 2023년도에 유가 폭락하면서 기대감이 또 올라요. 그리고 지금 어때요? 우리 이란하고 이스라엘 전쟁 터지고 그러고 바로 지금 끝났죠. 이제 그 유가가 폭등했다가 폭락을 한 부분을 이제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잘 버텼어요. 그렇다는 뜻은 뭐예요? 이제 폭발을 할 시기다. 위로 올라갈 시기다. 자, 그러면은 핵심 변수가 유가다. 유가가 상승을 하잖아요. 그럼 경기가 둔화가 되면서 인플레이션이 유발이 돼요. 그럼 비트코인이 약세죠. 모든 건 이제 예측이에요. 사실 예측이긴 한데, 자, 유가가 하락하고 또는 안정돼요. 그럼 비트코인한테는 뭐예요? 긍정적이에요. 전쟁 그 자체보다 유가의 방향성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자, 유가가 상승하면 소비 투자가 감소합니다. 그죠? 아끼는 거예요. 왜? 모든 것이 오르니까. 자, 그래서 경기가 둔화돼요. 쥐약이죠. 비트코인한테도 그렇고 주식한테도 그렇고 다 쥐약이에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유가 상승하면 물가가 상승하고 금리가 인상이 돼야 돼요. 그걸 잡아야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파월 눈치를 계속 보잖아요. 파월이 계속 고금리 때리고 있으니까. 금리가 낮아야 비트코인한테는 좋다. 기대감만으로도 움직이긴 하지만, 그래서 7월에 그 기대감으로 8월에, 7월에 안 내리면 8월에 내릴 기대감으로 오르고 7월에 내린다고 하면 더 좋고. 자, 그래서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거예요. 저 위에서 계속 외줄타기 하고 있죠.
그래서 유가가 상승하면 비트코인 등 위험자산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지금 보시면요. 이 지금 비트코인, 하얀색의 비트코인 차트고 오일 트렌드가 이건 뭐냐면요. 뒤집어 놓은 거예요. 뒤집어 놓은 거. 반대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원래. 그래서 오른쪽 보시면 50, 30, 10, 100 이렇게 움직이죠. 상승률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뒤집어 놓으면 기가 막히게 비슷합니다. 기가 막히게 비슷해요. 그럼 지금은 어떠냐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지금은 이럼에도 불구하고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버티고 있어요. 그럼 이제 뭐 할 시기예요? 폭락할 시기고 더 올라갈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폭발을 하기 직전이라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자, 그래서 그럼 유가와 또 뭐가 관계가 있냐? 10년 국채 수익률하고 관계가 있어요. 10년 국채 수익률. 그러니까 10년 국채 금리는 시장의 성장과 인플레이션의 기대를 반영합니다. 그래서 유가가 상승하잖아요. 그럼 인플레이션 우려가 급증이 되고 금리가 상승을 해요. 그죠? 그죠? 근데 금리가 상승해요. 그럼 뭐 어떻게 돼요? 대출 비용 같은 게 증가를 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위축이 된단 말이에요. 위축이 돼요. 그러면 뭐가 와요? 경기 침체가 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비트코인과 같은 위험자산한테는 하방 압력을 누른다. 얘가 뭐냐면 2022년에 유가가 급등했어요. 근데 10년 금리가 1.5에서 5% 상승했어요. 비트코인한테는 쥐약이죠. 70% 하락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 유가 급등이 뭐 때문에 왔어요? 전쟁 때문에 왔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금 10년물 국채금리와 오일 프라이스를 보면 비슷하게 간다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는 뭘 봐요? 물가 상승률과 이 금리와의 관계를 보려면 뭘 봐야 된다? 오일 프라이스를 봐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모든 게 다 연결돼 있어요. 비트코인 뭐 이런 식으로. 자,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인류는 돈을 풀어요. 돈을 풀기 때문에 지금은 나스닥을 비트코인이 따라가지만 어느 순간엔 decoupling이 될 거예요. 언제? 이제 비트코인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을 때, 발행되지 않을 때는 무조건 디커플링 돼서 이 M2 글로벌 금처럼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다. 지금은 기술주 나스닥을 많이 따라가잖아요. 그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금보다 환매가 쉬우니까 무서우면은 이 위험자산이라고 지금은 명명하고 있지만 이 위험자산이라고 명명을 하니까 금방 사고 팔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술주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채굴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위험자산으로 인식이 되지 않고 금과 같은 자산으로 인식이 된다. 더군다나 채굴을 할 수가 없다. 그리고 돈은 계속 풀린다. 그럼 천정부지로 치솟습니다. 천정부지로 가격이. 자, 그래서 최근에 유가 동향을 그럼 볼게요. 자, 2025년 5월 이후에 유가가 30% 급등했어요. 뭐 때문에? 이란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근데 이제 미국이 트럼프가 기를 쓰고 니네 안 돼. 이거 유가 올라 폭등해 안 돼. 근데 이 트럼프는 사실 솔직히 말해서 이란 이스라엘 전쟁에 관심이 크게 없어요. 뭐 때문에 지금 이러냐면 이 유가가 급등하는 걸 막아야 되니까 이런 거예요. 그래서 가장 관심 있게 게 뭐예요? 호르무즈 해협이에요. 호르무즈 해협. 호르무즈 해협이 어떤 해협이냐 보시면 전 세계 20%의 오일 서플라이를 담당하고 있는 곳이에요. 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라고. 저 좁은 곳이. 그러다 보니까 저기를 이란에서 야 여기 오면 다 쏴버릴 거야 니네 이렇게 해서 막아버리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오일이 180%가 올라버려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는 인버스 산 사람들만 살아남아요. 인버스 산 사람들만. 다른 사람들 다 죽습니다. 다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호르무즈 해협 리스크 때문에 200불 이제까지 뛸 수 있는 상승 가능성도 있다. 지금 한 75불 정도 하거든요. 근데 현재까지는 리스크가 제한적이다. 이건 뭐냐면요. 이란 호르무즈 해협의 전문가들의 이제 그 퍼센티지예요. 그게 봉쇄될 수 있냐 없냐. 그래서 이거 봉쇄한다고 하니까 트럼프가 이란의 수장, 그죠? 하메네이를 어떻게 해버리겠다 <laughs> 라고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 결국에는 유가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최근 상승한 후에요. 상승한 후에 10% 조정을 겪고 있죠. 그죠? 그래서 기술적 상승 추세는 아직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이란 이스라엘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유지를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상승의 힘이 상당히 강하다는 거죠. 거시적인 경제로 본다고 하면. 그런데 유가가 지금 crude oil이 이제 이 70불대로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77불을 이따가 차트를 볼 건데 돌파를 하고 상승 지속을 한다면, 그렇다면 하방 압력에 대한 우리가 이 조금 리스크를 조심해야 된다. 그러다가 다시 오른다 라고 하면은 이제 전쟁이 끝났다라는 시그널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쟁이 완화되면 비트코인 강세 재개가 예상된다. 여러분들 보시면요, 러시아 이스라엘 전쟁 끝났습니까? 안 끝났어요. 이란 이스라엘, 러시아 유크레인 전쟁이죠. 죄송해요. 자, 이란 이스라엘 전쟁 아직도 진행 중이에요. 아무리 휴전이라고도 말 그대로 그건 휴전이에요. 휴전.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끝나진 않았어요. 그런데 그 두 개 중에 한 개라도 또는 두 개 다 종결이다 라는 부분이 하반기에 조금 더 분위기가 완화가 되면 이제 유가가 폭락하면서 경기가 살아나고 비트코인도 상승을 폭등을 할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은 지금 보시면요, 지금 200일선, 150일선, 100일선 다 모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모이고 있는 상황. 이렇게 모이잖아요, 과거에. 과거에 이렇게 모이면 어떻게 돼요? 폭등하죠.
그죠? 모였어요. 이제 폭등할 시기만 남은 거예요. 올라간다. 근데 지금 보시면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지금 상황에서는 손익비가 너무 좋기 때문에 숏 때리기 너무 좋은 자리다. 손절가까지 가깝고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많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인류가 하방을 보고 있어요. <laughs> 하방을 보고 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차트에서도 하방을 본다고 하더라도 이 200일선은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이 하방으로 빠지게 되면요. 하방으로 빠지게 되면 더 크게 오르는 건 맞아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위로 올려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상방을 조금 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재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요. 10만 8천 불이네요. 자, 7천 불 이제 조금 좀 7천 불에서 조금 위로 뚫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죠? 아무래도 위에 숏 물량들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기만 하면 숏 스퀴즈가 날 확률이 높아요. 단번에 위로 쏘게 만들 수 있고요. 자, 열려 있습니다. 10만, 11만 6천 불까지 열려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피보나치 배열인 13만 불까지는 위로 열려 있다. 매물대가 없는 상승 공통 구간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겠다. 기간은 7월 중순 이전에는 닿아야 조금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crude oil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은 상승을 했다가 폭락을 했죠. 그죠? 트럼프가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줌으로써 폭락을 했다. 그리고 조금 더 하방으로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요는 이거예요. 이렇게 올라갈 때 비트코인이 버텨줬다라는 거죠. 그만큼 상방의 힘이 상당히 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crude oil 대비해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본다고 하면요. 이렇게 버텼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상방 추세선이 죽지를 않았어요. 죽지 않았다. 그래서 이란 이스라엘 전쟁은 이슈였다. 이슈. <laughs> 자, 그 정도로 이제 유가가 내려갈 거고 비트코인한테는 상방 압력이 들어올 가능성이 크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주말이니까 이렇게 간단히 또 한번 봤습니다. 우리의 주 이 main dish는 MSTR인데, MSTR 같은 경우는 일단 비트코인이 올라야 오르는 부분이 맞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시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인생을 사는 거지 투자를 사는 게 아닙니다. 오늘 주말 저녁 발 쭉 뻗고 주무시고요. 그리고 가정에 충실하고 사랑에 충실하고 그리고 본인의 삶에 충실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랑합니다.